합격을 하고 나서 보면 그래요. 네, 앞서 말한 것처럼 정말 뛰어난 사람들도 분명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어, 얘는 어떻게 합격했지? 뭐 그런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장기 시험의 전략 매화양입니다. 오늘은 머리가 뛰어나지 않아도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앞서 시험에 합격하려면 머리가 중요할까, 노력이 중요할까라는 주제의 연장선입니다. 오른쪽 위에 링크 뜨죠? 자, 그럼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끔 수험시장에 뛰어들고 나서 좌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공부하는 중간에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보통 공부가 잘 될 때가 아닙니다. 공부가 잘 안 될 때 그러고요. 실력이 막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게 보이고 성적이 올라가고 그럴 땐 그러지 않아요. 정체되고 뭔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뒤떨어지는 것 같고, 내 머리에 한계를 느낄 때, 내 머리가 이 정도인가? 이게 내 능력치인가? 그런 느낌이 들 때, 그때 좌절이나 힘든 느낌을 더 강하게 받는데요. 그때 그 자기의 머리 이런 것들을 떠나서 가질 수 있는 몇 가지 희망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신의 어떤 재능이라든지 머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의문이 든다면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합격에는 여러 요소가 작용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공부 머리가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건 한 요소뿐이죠. 그 외에 노력이라는 인자가 있고요. 방법이라는 인자가 있고요. 또 운이라는 인자도 있습니다. 이 여러 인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공부 머리가 좋지 않은 것 같다고 한다면 그럼 다른 것들을 보완해서 다른 것들이 더 뛰어나게, 운이라도 더 좋으면 그럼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공부 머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다른 요소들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지 않으면 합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하나가 전부는 아닙니다. 너무 괴로워할 필요 없고요. 물론 이제 운 같은 것들 기대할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노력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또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죠. 그 말을 명심하십시오. 공부 머리보다는 하늘은 노력하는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보통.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공부 재능의 다양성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공부 머리를 공부 재능이라고 바꿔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공부 재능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이해력, 암기력, 집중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지만 이 세 가지가 끝이 아닙니다. 물론 이 세 가지가 좋으면 수업 듣고 바로 그것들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것, 또 암기할 내용이 주어지고 단기간에 그것들을 똑같이 암기할 때는 이 세 가지가 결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시험들은 보통 장기 시험이기 때문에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 시간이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능력들도 가미가 됩니다. 그래서 공부 재능의 다양성, 여러 가지 다른 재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면 추론력도 있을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그냥 단기 암기 테스트에는 필요가 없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시험들은 이런 추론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력 또한 중요합니다. 인지력은 공부 방법을 개발하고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인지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인지력이 또 작용하는 부분인데요. 인지력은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제일 중요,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만 좀 집중, 집중적으로 한번 영상을 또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집념과 공부 의지 또한 중요합니다. 자기가 어떤 열정이 있고 공부에 대한 의지가 명확하면 더 열심히 공부를 할 수가 있고요. 다른 공부 머리를 이길 수 있는 노력이 바로 여기서 또 옵니다. 정보 입출력 속도, 요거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 머리에서 꺼내는 속도가 있어요. 그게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건 이제 문제를 풀 때 똑같은 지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두 사람이 풀이하는 속도가 다른 걸 보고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뭔가 생각해내는 속도가 다른 거죠. 쓰는 속도도 다르고요. 입력하는 속도도 물론 다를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하나의 또 재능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시험을 봐도 다른 사람들보다 늦게 보고, 그죠? 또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늦어지고, 입력하는 것도 잘 입력이 안 되고, 뭐 그런 것들도 하나의 머리일 수 있고요. 또 탐구력이나 호기심도 있을 수 있어요. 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역시 또 공부에 대해서 재미를 붙일 수 있는데 좀 더 유리하기도 합니다. 공부에 재미를 붙일 수 있으면 당연히 공부를 더 열심히 오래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 공부 머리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인내력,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인자죠. 공부를 하다 보면 다른 것들이 어찌됐든 지루한 시점이 오는데 그 시점을 견뎌내는 힘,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인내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 시간을 잘 견뎌내서 슬럼프에 빠지거나 다른 행동을 하지 않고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인내력도 상당히 중요한 공부의 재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력입니다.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는 체력 싸움인데요. 얼마나 더 자신이 의자에 앉아 있을 수 있는지, 하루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할 수 있는지는 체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을 위해서는 항상 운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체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공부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얼마나 유리한 공부 환경에 집안 환경이라든지 주위 분위기라든지 그리고 공부 장소라든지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어야 또 공부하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공부 재능에 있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합격을 만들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정원의 여유입니다. 정원의 여유. 분명 월등히 머리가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머리가 월등히 좋으면서 최소한의 이상, 최소량 이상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기기 어렵습니다. 거의 못 이긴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공부 능력치가 완전히 달라요. 같이 공부해보면 압니다. 제 경험으로 그런데요. 수험생활 할 때였는데 한 과목을 수업을 듣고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잘 안 돼. 좀 어려운 내용이라서. 수업이 끝나고 제가 제일 자세하게 복습을 하려면 녹음 복습이라고 수업을 녹음한 다음에 그거를 들어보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다시 돌려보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도 이해가 안 가. 기본서를 찾아봤어. 기본서를 찾아봤는데도 잘 이해가 안 가. 아무리 기본서에는 좀 자세하게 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같은 스터디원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는 잠자다가 수업을 안 왔어요. 그런데 자세한 것도 아니고 정리본을 좀 쑥 한번 읽더니 싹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하고 그 게임이 되겠습니까? 알고 보니까 그분은 이제 카이스트 출신에 예전에 아시아 수학경시대회에서 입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죠. 그런 분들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죄송하지만 <laughs> 정말 그 강의력이 떨어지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거 열심히 막 돌려보고 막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수업 같이 들어도 뭐 되게 찰떡같이 이해하는 친구도 있어요. 아무리 교수님 강의가 혹은 선생님 강의가 전달력이 떨어져도 잘 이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해력이 좋은 거죠. 아무튼 그렇게 머리가 월등히 좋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최소량 이상 아예 공부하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또 머리가 월등히 좋지 않더라도 적당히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적당히 좋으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 역시 이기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못 이긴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좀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그냥 가라고 두면 되죠. 그런 사람들을 빼고도 분명 자리는 있습니다. 우리는 다 벽에 부딪혀 봤잖아요. 그죠? 뭐 전국 수학경시대회 이런 데서 상 타본 거 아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수학경시대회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눈높이 수학 그걸 좀 잘해가지고 나간 적이 있었는데 뭐 한 문제도 못 풀겠더라고요. <laughs> 처참히 발렸죠. 그게 이제 제 한계였던 것 같고. 하여튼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그런 사람들, 머리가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도 인정하고 그런 사람들을 빼고서라도 어, 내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정원은 그래도 꽤 돼요. 그런 사람들 빼고도 내가 준비하는 시험에 정원은 꽉 차지 않는다는 겁니다. 합격을 하고 나서 보면 그래요. 네, 앞서 말한 것처럼 정말 뛰어난 사람들도 분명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어, 얘는 어떻게 합격했지? 뭐 그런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분명 머리가 나쁜 것 같아요. 그런데도 합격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고요. 분명 머리가 비상하지 않, 않고 어, 정말 평균과 평균 그 이하인 친구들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두뇌 개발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공부 머리도 어느 정도까지는 점차 향상이 됩니다. 머리는 그래요. 아시겠듯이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게 나눠지는데요. 아무리 선천적인 게 뒤떨어진다 하더라도 후천적으로 개발되는 점들이 분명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억력을 향상을 위해서는 이런 독서, 운동, 퀴즈 풀기 이런 것들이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머리를, 머리를 좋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요 세 가지, 독서, 운동, 퀴즈 풀기 이런 것들은 우리 공부하면서 수험생활 하면서 충분히 겪는 것들입니다. 독서는 이제 기본서 읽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운동하라고 했죠. 수험생활 할 때는 꼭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퀴즈 풀기는 문제 푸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그 어떤 생활보다 수험생활 할 때는 이 세 가지를 아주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머리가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머리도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두뇌가 개발이 돼서 후천적인 것들로 선천적인 것들을 어느 정도 메꿔주면 그러면 나도 머리가 지금은 그다지 좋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수험생활을 하면서 머리가 상당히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예전하고 많이 달라요. 특히 인지력 같은 것도 많이 좋아졌고요. 암기력은 두말할 것 같고요. 정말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희망을 가지십시오. 머리가 뛰어나지 않아도 이런 희망들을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머리가 뛰어나지 않아도 가질 수 있는 몇 가지 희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합격인 여러 요소가 있다. 그래서 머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 노력, 방법, 운 이런 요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합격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전부는 아니다. 그 얘기였고요. 그리고 머리라고 하더라도 그 공부 재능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이해력, 집중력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부 재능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부족한 재능은 조금 개발을 하고 자신이 뛰어난 재능이 있다면 그것들을 무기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정원의 여유죠. 한두 명을 뽑는 게 아니고 여러 명을 뽑기 때문에 머리가 좋은 사람들, 머리가 적당히 좋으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적당히 하는 사람들은 놔두고 인정하고 보내고 그 외에도 합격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그 자리를 노리시면 된다. 그 얘기를 했고요. 네 번째는 두뇌 개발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머리도 좋아진다. 공부를 꾸준히 열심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다 보면 당연히 이것들도 머리를 쓰는 거기 때문에 머리가 지능이 개발이 됩니다. 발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북이 같은 사람이라면 꾸준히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거북이도 물속에서는 빠릅니다. 지금 당장은 느리더라도 언젠가 물을 만나면 아주 빠르게 헤엄칠 수 있습니다. 물 만난 거북이. 그때를 기다리면서 꾸준히 열심히 하십시오. 자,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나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장기시험의 전략 매화형이었습니다.